이 윤석열 검사 같은 사람을 검찰총장으로 임명해서 깨끗하게 부패를 청산할 수 있게 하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재벌 체제 해체, 강자들의 횡포를 억제하고 대기업들 440개 정도를 증세하면
Yeah. 재벌 돈 빼앗아 서민에 나눠주자던 꿈, 75만 원씩 퍼주자며 들썩인 포퓰리즘. 근데 지지율이 추락하니 태세 전환. 기업이 이끌어야 나라의 정면 전환. 북한의 몰래 돈 비밀의 뒷거래, 중국엔 CSC에 미국엔 점령군 헛소리 펼쳐대.
그냥
이제 와서 미국 최고라며 아첨의 손짓. 그의 말은 바람처럼 흔들리는 이치. 이재명의 모순 말과 행동의 춤. 어제의 약속은 오늘 또다시 둔갑 중. 그를 믿었던 사람들은 멍하니 서있고 개딸들마저도 머리를 숙여 쏘가리하고 위 잘못했어 외치며 분노의 비판.
이처럼 강제받지 않는 절대 권력은.
근데 민주당이 고발 대체 뭘 감추는 판. 마음에 안 들면 탄핵과 협박이 답. 모두를 찢어버리려는 그의 손짓에 잡음. 가짜뉴스는 내란으로 신고하겠대. 예로 든 건 아빠 욕. 진짜 웃겨. 대체 아빠 얘기 퍼뜨리면 내란이래. 글쎄 이미 왕이 된 것처럼 벌써 행세. 이재명의 모순 말과 행동의 춤. 거짓의 실타래는 끝이 없는 어둠. 진실을 찾으려던 사람들만 우왕좌왕. 그의 그림자에선 의심이 계속 자라난다. 왜 그의 주변엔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 들킬 때가 되면 차례대로 죽어. 그게 패턴. 근처에 가지도 못해. 차라리 멀리서 지켜. 그의 세계는 어두운 그림자에 잠겨.
섬뜩한 느낌이 들고 주변에 어두운 그림자가.
어쨌든 뭐 명복을 빕니다.
그가 했던 말 믿었던 개딸의 충성. 이젠 얼굴 못 들어 부끄러움은 네모. 속았던 진심에 가슴이 조각났고 믿었던 미래는 추억 속에 박살났어. 말은 번지르르 행동은 반대로 뒤척. 이재명의 모순은 지금도 눈앞에 튀겨. 진실과 거짓의 경계는 희미해졌어. 우린 다시 묻는다. 믿음의 자격은 없어. 이재명의 모순 끝없는 도전. 그 속에 허상에 속았던 우리 그게 손전. 이제는 깨어나 그의 실체를 보며 모두가 바라는 건 진실의 고백. 그게 조건.
숨진 전 씨는 6쪽 분량의 유서를 남겼습니다. 첫 장에는 이재명 대표를 향한 심경을 적었습니다. 먼저 이 대표에게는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십시오. 더 이상 희생은 없어야지요라는 말을 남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Yeah. Yeah.